주차장이 텅텅 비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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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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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오늘 차 수리? 아니야, 정기점검 받고 버거킹 사서 집에 갑니다. 오늘 하루도 빠르게 지나가네요. 휴문 날에는 거의 화장을 안 하니까 진짜 바보 같아요. 어, 오늘 여기 여드름 생겼어요. 안녕. 아, 저희 친정엄마네가 오월달, 유월달에 이사를 가거든요. 그때 저희가 쓰던 가구들 몇 개 드리기로 해가지고 그때 제가 집 정리를 한번 하고 그때 집들이를 찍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안녕하세요. 지금은 아, <clears throat> 목소리 안 나와. 지금은 어, 제가 오전 근무를 마치고 지금 막 집에 들어왔어요. 지금은 세 시 오십육 분, 네 시가 다 되어 갑니다. 여러분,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거 저희 엄마가, 어, 아는 분한테 받은 건데 이게 덧신이에요. 근데 집에서 발 시려울 때 신으라고 받으셨는데 엄마 안 쓰셔서 저 주셨거든요. 근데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되게 귀엽고 되게 조그만데 발에 다 들어가요. 너무 귀엽죠? 오늘 오전 끝나고 후배들이랑 같이 제가 일하는 공항 근처에서 밥을 먹고 그리고 집에 오는 길에 지하철을 탔어요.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좀 걷고 싶어가지고 제가 회사에서 버스를 타고 집까지 한 방에 오는 버스가 있긴 한데 그러면은 진짜 집 앞에 내려가지고 뭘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지하철을 타면은 지하철역에서 집까지 또 걸어와야 되고 그래서 그 사이에 또 뭐 다이소라든지 제가 사야 되는 물건이 있었어가지고 다이소라든지 좀 걸을 수 있어가지고 오늘 지하철을 타고 왔는데 너무 많이 걸었어요. 아, 너무 힘들었어요. 여러분 혹시 이 게임 아세요? 이 아이큐 테스트하는 게임인데 이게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나 어떠한 게임을 다운을 받았을 때 그 중간중간 광고에서 봤던 게임이거든요. 생각을 해보게 하는 그런 게임이어가지고 저는 되게 잘 하고 있거든요, 열심히. 물론 이제 공략 같은 걸 찾아보긴 <laughs> 하지만 거의 다 대부분은 제가 사-, 생각을 하고 그리고 풀어보는 문제들을 풀고 있는데 되게 재밌어가지고 이거 지금 계속 풀고 있어요. 아, 여러분 저 원래 스타벅스 닉네임이 달림이었거든요. 제 옛날 불, 블로그 때도 닉네임이 달림이었는데 효주미를 할까 하다가 뭔가 조금 다른 이름을 하고 싶어서 어, 달림으로 이제 스타벅스 닉네임을 했었었는데 최근에 좀 바꾸고 싶은 거예요. 어, 뭔가 되게 영어 이름? 막 해외 나가서도 영어 이름 쓰고 싶고 전 영어 이름이 따로 없거든요. 그래서 영어 이름 하나 이쁜 거 만들고 싶어가지고 어, 막 찾아봤는 서치를 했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. 갑자기 머릿속에 달리아라는 영어 이름이 떠올랐어요. 그래서 그걸로 바꿨습니다. 달리아. <laughs> 제 이름은 달리아로 했습니다. 그럼 저는 기묘한 이야기를 조금 보다가 잠자고 일어나서 신랑을 맞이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뭐 얼마나 잘라고. 그러면 안녕. 아까 퇴근길에 다이소를 들렸는데 제가 무엇을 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짜잔! 이 동글동글한 모양의 얼음을 만들 수 있는 얼음 이 툴? 트레이를 샀어요. 그래서 아이스 이제 많이 해먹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했고, 두 번째는 짠. 이거는 저희 회사에서 쓰고 있는 건데 되게 괜찮아가지고 샀거든요. 저희 집에 얼음틀이 많, 그 냉장고 자체에 붙어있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여기다가 또, 또 부수적으로 이렇게 얼음을 만들어서 여기 보관을 할 수가 있는 거고, 여기처럼 뚜껑, 트레이, 스푼, 박스 이렇게 다 있어가지고 이천 원에 팔아가지고 이것도 사왔어요. 얼음 해서 먹으려고. 그리고 제가 다이소를 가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팩 브러쉬를 사려고 갔었어요. 팩 브러쉬가 저는 올리브영이나 뭐 왓슨스, 옛날 이제 아, 이름이지만 그런 드럭스토어에 당연히 있을 줄 알고 갔는데 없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돌다 돌다가 다이소로 왔는데 다이소엔 역시 있더라고요. 팩 브러쉬 오늘 저녁에 팩할 거예요. 팩 브러쉬. 그 다음에 얘는 에이야, 야, 그냥 이뻐서 산 쟁반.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짠. <laughs> 너무 이뻐가지고 얘도 샀습니다. 그리고 얘네는 오늘 산 건 아니고 며칠 전에 산 건데 이거 열 개 해가지고 이천 원인가? 이거 클립 굉장히 자주 쓰잖아요, 주부들은. 그래서 이거 클립도 샀고, 이게 진짜 대혁명인 것 같아요, 여러분. 핸드드립 커피 필터. 왜냐면 전 집에서 캡슐로 커피를 내려 먹기도 하지만 드립커피도 먹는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가끔 원두를 사서 먹으면 그 여과지를 또 하고, 그리고 또 여과지 한 거를 이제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지만 그 틀에다가 꽂고 또 그렇게 해야 되는데, 저는 이런 핸드드립 커피 필터가 있을 줄 몰랐었거든요. 근데 이거가 있어가지고 사가지고 어제 내려 마시니까 너무 좋았어요. 진짜 사진처럼 컵에다가 이렇게 두고 원두 가루를 넣고 물만 내리면 되니까 너무 편해가지고 이거 한번 사봤습니다. 이거 저 진짜 잘 살 것 같아요. 커피 먹을 때 이거 있으면 진짜 쉽게 드립 커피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얼음틀 이거 뜨는 거, 그리고 안에 쟁, 음, 이렇게. 오. 오. 어떡해.
오, 부드러워. 여러분, 저는 지금 마트를 잠깐 갈 거예요. 아, 짠! <laughs> 이따가 마들렌을 만들 건데 다른 재료들은 구비가 됐는데 버터랑 버터랑 뭐였지? 버터랑 레몬, 레몬, 생 레몬이 필요해가지고 그거 사러 갈 겁니다. 밖에가 십육 도여가지고 날씨 좋을 줄 알고 얇게 입고 왔더니 바람은 좀 부네요. 어, 바람 안 부는 데에 있으면 따뜻하고 좋은데 지금 바람이 불어가지고 살짝 추워요. 지금 근처 마트에서 레몬은 샀거든요. 버터를, 무염 버터를 써야 되는데 무염 버터를 안 팔아가지고 지금 다른 마트로 가고 있어요. 참새가 역시 방앗간을 지나치지 않죠. 맨날 스타벅스 토피넛 라떼만 먹다가 이디야 거 먹으니까 뭔가 샷이 좀 부족해요. 그래서 집에 가서 샷을 한번 내려 먹으려고요. 아. 오늘은 오랜만에 휴무를 맞이해서 정말 해보고 싶었던, 어, 베이킹을 이제 또 해볼 건데, 저번에 쿠키 만들기는 제가 영상을 안 찍어서, 어, 올리지 못하고 아마 실패작만 브이로그 안에 담아서 올렸던 것 같은데, 어, 마들렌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마들렌 만들기 영상을, 음, 제 욕심껏 한번 <laughs> 찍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마들렌 만들기, 어, 필요한 그런 베이킹 재료들 좀 샀어요. 무엇을 샀는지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어, 다 포장지를 뜯었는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얘는 마들렌 틀을 샀어요. 마들렌 틀을 샀고, 쿠키 같은 거는 다른 데 집에 이제 틀이 있는데 이런 마들렌은 그 모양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모양대로 나와 있는 이 틀을 샀거든요. 얘는 한번 사용하기 전에 씻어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코코아 파우더인데요. 제가 오늘 만들 마들렌은 그 초코 마들렌을 만들 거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넣을 코코아 파우더를 샀습니다. 나중에 뭐 케이크 만들 때나 언제든지 초코 파우더가 들어갈 일이 있겠죠? 그리고 다음은 이거는요, 짤주머니인데요. 엄청 크네. 제 손 이 정도거든요. 근데 저는 어차피 여기 위에를 좀 묶어서 쓰려고 여유 있게 하려고 이걸 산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 좀 큰 건데 나중에 뭐 케이크 만들 때도 쓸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뭐든지 다 나중을 생각하네요. 그래서 이거 짤주머니 백 장 해가지고 삼, 오천 원인가? 그래서 써가지고 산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사고, 그리고 얘는 고무 실리콘 붓. 왠지 마들렌 겉에다가 뭔가 뿌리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바를 때 쓰려고 샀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초코 마들렌인데 보통 초코 마들렌이 겉에 코팅으로 초코를 한 번 더 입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 코팅용 초콜릿을 샀습니다. 이렇게 샀고 나머지는 다 집에 있어가지고 믹싱볼이나 뭐 이런 거 다 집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일단은 박력분 백 그램. 여러분, 저는 이거를 씁니다. <laughs> 아주 그냥 베이킹 초보답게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거거든요.
근데 가정용으로 산 건데 꽤 쿠키 만들 때나 마들렌처럼 조그만한 그런 케이크류를 만들 때는 되게 좋고, 어, 좀 큰 뭐 피자라든지 케이크 만들 때는 이게 조금 부족할 수도 있는데, 뭐 어떤 걸 올려도 다 재질, 저, 이게 저울질이 되니까 괜찮은데 좀 많이 흔들리고 그래가지고, 어, 저는 좀 저처럼 조그만한 거 만들 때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설탕 백 그램. 어, 백일 그램. 네, 설탕. 레몬. 레몬을 먼저 씻어 올게요. 버터. 깜짝 놀라라. 백 그램. 음. 탕 백 그램. 영 점 오.
어, 뭔가 되직한 것 같은데?
지금 반죽까지 다 하고, 어, 오 분 예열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초토화. <laughs> 초토화. 이게 현실입니다. 설거지거리가 아주 많아졌어요. 여러분, 짜잔. 모양은 잘 됐는데 제가 예열을 한 번을 하고 바로 못 넣고 이제 넣으려고 하니까 에러가 떠가지고 한 번 더 예열을 시켰거든요. 그래서 이게 좀 타버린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안에는 잘 익고 레몬향 엄청 나는데 밖에가 좀 탔어요. 음. 커피랑 먹으면 맛있어요. 음, 저는 커피랑 먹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똑같은 방법으로 초코가루만 더 넣어가지고 반죽해서 했더니 이번에는 예열을 한 번만 했더니 성공을 했습니다. <laughs> 이제는 이 코팅 초콜릿을 중탕시켜가지고 이제 겉면에다가 한번, 어, 딱 코팅을 해주면 아주 예쁜 게 완성이 됩니다.